이 세상에는 무엇이든지 다 먼저 할 게 있고 나중에 할 게 있고 우선순위라는 게 있어요. 우선순위. 우리가 최고 먼저 사랑해야 할 대상자는 하나님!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내 생명보다도 내 재산보다도 나의 가족보다도 나의 이웃보다도 이 어떠한 나의 명예보다도 나의 권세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사랑할 때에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어요. 풍요로워요. 날마다 이것도 넘치고 이것도 넘쳐나고 저것도 넘쳐나고 저것도 넘쳐나고 이것도 넘쳐나요. 내가 궁핍해? 내가 힘들어? 내가 어려워? 내가 하나님을 떠났다는 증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증거! 가난은 저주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보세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어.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께서 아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께서 아십니다. 사랑은 참 위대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가 이웃을 사랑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고통 중에 있는 이웃을 돌봐요. 어디를 가나 나는 하나님께 미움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돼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은 하나님도 나를 사랑해요. 내가 하나님을 미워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겠어요? 내가 하나님을 미워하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어떻게 내가 잘 되기를 원해요? 내 기도가 응답되기를 원하냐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나를 사랑하셔요. 밝은 이 바닷가에서 주님이 모든 일 붙드셨네. 사랑하신 몰라 너 날 사랑하느냐, 모든 일 주님만이 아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만이 아십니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이제 막 태어난 백 일 된, 돌도 못 된 그런 아기들도 자기를 사랑하는지 자기를 싫어하고 미워하는지 다 알아요. 근데 하나님이 모르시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도 알잖아요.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지 나를 싫어하고 나만 보면 피하고 나를 왕따시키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배척하는지 다 알잖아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보세요. 하늘문이 열려! 우리의 필요한 거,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야. 우리의 필요한 거 다 주셔. 내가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해. 하나님이 다 주신다고. 사랑할 대상자, 사랑할 대상자 우선순위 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께서 아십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여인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께서 아십니다. 먼저 살아계신 주님을 먼저 사랑해 봅시다. 주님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먼저 공경하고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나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 보세요. 두려움 없어요. 걱정 근심 없어요. 부족함 전혀 전혀 없어요. 최순애를 보시라고. 한 달에 이천만 원 이상 후원한다고. 그런데도 부족함이 없다고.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보라고. 죽으면 간 속에다가 아무것도 안 나가지고, 안 넣어가지고 자식한테 물려주고 내 명예를 위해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그런 거 내려놓으세요. 이제는 사람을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식하고 하나님 한 분을 우선순위 일! 일로 사랑해보세요. 건강도 주셔요. 부족함이 없어요. 최순애가 몇 달 동안 아주 위험한 곳, 위험한 나라, 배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께서 경호원도 붙여주셨어. <laughs> 아, 참 대단해요. 경호원까지 최순애 보호하라고 경호원까지 붙여주셨어. 죽지 않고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최순애가 순교하는 줄 알았대. 아, 근데 아직까지 사명이 남았는지 건강하게 잘 돌아왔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요. 예수님 때문에 부족함이 없어요. 감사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아멘.